첫 마기 방송했을 때 이제 육 연승 했잖아요. 육 연승하고 막, 아, 나 세계 랭킹 일 위 마기라스다 막 이랬는데 지금 현실은 승률 육십 퍼센트를 간신히 넘고 있는 찐찌버거 마기라스예요. <laughs> 현실은 대기라스. 내가 마기라스 수준인 줄 알았으나 예, 현실은 대기라스 수준에서 멈춰있어. 멈춰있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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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좋아. 만보야, 널 믿어볼게. 만보가 삼 렙 싸움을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어, 근데 요즘 이거, 이거 유행하더라고. 야, 내가 먹었지? 먹고 빼자. 그렇지. 요즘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유행이더라고요. 정글러가 첫 라인 이렇게 딱 도와주러 오는 거. 요즘 유행이 아니라 원래 이랬는데 내가 심해에 있어서 몰랐나? 오케이, 안 뺏기지. 만보가 잘 견제해준 덕분에. 냠냠. 우리, 우리. 아, 들어가자! 그렇지! 들어가자! 미안해, 에이스원. 죽을 줄 몰랐어. 오케이, 한 골 더. Speed up. 바로 잽시다. 에브이 무서워요. 에브이가 폭딜이 좀 있어가지고. 이번에 판 좀 괜찮다. 나 준수하게 잘 끄고 있는데. 오, 카정 좋아. 잘 막았어. 요번에 팀이 되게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이런 판은 사실 저도 기, 기, 기분 좋아. 희생을 너무 많이 했다. 미안해. 미안하고 고맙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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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이 님 왜 버프 있음? 헤이 에브이. 어째야죠? 무섭죠? 뭐, 그 상대는 이미 모크나이퍼가 되어 버려, 버렸고. 어우, 야, 이거는 빼야 되는데, 나? 저는 빼겠습니다. 어, no, no, no. 아, 개무리수였죠? 이건 내가 잘못했어. 사실 반대로 누르려고 그랬는데 잘못 눌렀습니다. 하하. 맞아. 진짜 이게 팀이 다 같이 으쌰으쌰 해주면 항복하는 것도 되게 미안해, 서로한테. 근데 한 명이 트롤하기 시작하면은 진짜 할 맛 안 나요. 이겨도 찝찝해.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아. 내꺼, 내꺼, 내꺼! 오케이! 우리 앱솔 최고!
Good! 우리 에이스번 최고! 잘한다! 우리 팀 최고! 그림자 꿰매기도 무섭고 윗날 가르기도 너무 무서워 진짜. 나이스! 나이스! 붕붕훅 한번 맞고 싶나? 님들? 어? 나의 붕붕훅 맛 좀 볼려? 어, 맛, 맛 좀 볼래? 붕붕? 어, 아파. 어, 머크나이프 너무 아파. 어, 어, 너무 아파. 우리 에이스번 죽었어. 아, 안미음님 어서오세요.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야, 저 위험한데, 이거? 좀 위험한데? 빼는 게 좋지 않을까? 이거 들어간다고, 그냥? 들어간 거 에바야. 어, 숨 막혀, 씨. 어, 이게 원래 이렇게 숨 막히는 게임이요? 와, 상대 마, 잠만보 진짜 잘한다. 야, 이거 우리 다 죽었네. 하지만 이 사이에 앱솔이 딱 눈치를 채고 저걸 먹어준다면? 내가 여기 좀 지키고 있을게. 먹어줘, 먹어줘, 밑에. 우리 앱솔이 이거를 먹어준다면? 얘네가 골 넣는 거 방해하고. 아, 근데 그 사이에 또 내려갔네요. 그러면, 아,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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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 와, 앱솔 최고! 이러면 골까지 넣으면서 모든 일이 다 술술 풀리고 있는 상황. 그러면 저는 여기서 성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에이스본도 엄청 잘해주고 있고. 과감하게 그냥. 우와, 에이스본 대박! 이렇게 멋진 장면을 지금 혼자 못 찍고, 못 보고 알피지 게임하고 있다니. 아, 고마워. 위에는 내가 털었으니 안심하라고, 친구들. <laughs> 내가 마지막 싸움에서 꼭 최선을 다할게. 아, 모크나이퍼잖아. 도망쳐야지. 나 없이도 잘 싸우는 우리 친구들. 하, 우리 팀에 내가, 나, 내가 못해서 지는 건가? 좀 그런 의문이 좀 드네요. 그동안 내가 못해서 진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해. <laughs> 애매한 것 같아. 나 없으니까 더 잘해. 님들 왜 그래? 저긴 내어, 내어주자. 우리 여기가 털어놨으니까 내어주고, 이거 밀고, 바, 빠르게 밀고 상대 골대까지 가자.
오케이, 좋아, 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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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싹! 오케이! 한 번 더 훑어주고 원시힘 터트리고. 오케이, 끝났죠? 더블 킬 했죠? 와, 우리 팀 진짜 너무 잘한다. 이런 거는 썸만 게임 당해도 여한이 없어. 와, 우리 팀 너무 잘해. 우리 팀 최고. 자, 그 사이에 또 육성을 좀 해놔야지. 십사 렙 가자. 십사 렙 가자. 십사 렙. 근데 지금 썬더 싸움 해야지. 오, 어우, 우리 에이스번이 지금 자신감이 막 올라왔습니다. 그냥 지금 사실 빼야 되는 게 맞는데 자신감이 올라왔죠. 어, 저는 빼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스번 살아날 때까지 시간을 조금만, 조금만 버텨보자. 버텨봐. 나, 나 유나이트도 있고, 우리 잠만보도 있고. 어, 좀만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번 십오 초면 살아나. 에이스번 오면 싸우자. 쟤네가 썬더 치면 우리도 가면 되니까. 친다, 가자. 아, 밀지마! 와, 우리 팀이 다 먹었어! 어딨냐? 에브 이놈아! 더블 킬! 사면서! 넘쳐나는 따봉세례. <laughs> 아, 잘했어요. 우리 팀 최고. 와, 진짜 너무 잘하는 팀이야. <laughs> 팀이 너무 잘해가지고 어, 버스를 타다가 진짜 거의 도착할 때 다 돼가지고, 야, 비켜봐, 잠깐만 내가 운전 좀 할게. 아, 어, 잠깐, 이 정도면 근데 씨, 내가 버스 운전사 아니야? 어? 내 킬만 못했지 내가 딜은 더 많이, 어? <laughs> 암튼 이겼으니까 좋아. 한 번 더 가자.